유튜브 퀴즈를 만들어낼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놀면서 유튜브 퀴즈를 볼 거예요. 그러면 재밌겠죠? 시작! 이히, 나는 공룡을, 모든 공룡 다 잡먹겠다. 아하. 그럼 공룡을 찾아볼까? 어, 배불러. 나는 그냥 벌써 자고 싶어. 밥 먹고. 아, 여기 공룡이네. 한 개 먹어봐. 또 뭘 먹을까? 공룡들이 안 보이는데. 응. 뭐야? 어떤 소리 뭐야? 이 시끄럽잖아. 아! 이 다시. 공룡 또 어디 있을까? 아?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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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쟤네 뭐야? 쟤네 또 뭐 하고 있지? 응, 올라갈 수 있잖아. 으아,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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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? 어, 이히. 으아, 으아, 으. 하면 안 돼. 아! 으악, 빡, 으. 안 돼. 아, 내 다리, 내 다리. 뭐야? 이 녀석. 두두두두두두두. 아, 내 이. 두두두두두두. 우와. 뭐야, 나쁜 애가 어디 갔어? 내가 물리칠라 했는데. 왜 내가 물리자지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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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쁘다다. 이.
우리 친구 이가 물리칠라 했는데 내가 물리쳤어. 가보자. 니 진짜 응, 이, 예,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우와, 내가 왜 잘못 들어온 거야? 다시. 채, 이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우와, 이, 이, 으악다. 공룡 레이더로 보라고. 알았어. 나 공룡 레이더 안 보고 싶어. 그래, 공룡 레이더 안 봐. 그래, 쳐줬잖아. 응, 다시 끌게. 이야, 안 꺼져. 이예, 이예, 찍었다. 이, 두두두두, 아! 그래. 너네들 왜 그래? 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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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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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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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, 아! 야, 너네들 이제 나 죽었어. 아, 우리가 이겼다. 이제 있어볼까? 그래. 열차 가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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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야, 우, 우, 안 돼! 친구 물에 빠지지 마! 몇 명이 죽었어. 이야, 고마워. 이제 쌤을 하자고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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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우다다다, 아! 유튜브 재밌었나요? 내일 또 와서 유튜브 해줄게요. 안녕!